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제야 꺼내게 되었다. 이 일을 처음부터 다시 기억하고 꺼내는 일은 쉽지 않았다. 그때의 감정이 계속 살아나기 때문이다. 우리 가족은 LX지인 인테리어 대리점으로부터 사기를 당했다.
Lucy, I have been disproven. Give me what I lack. I used to.
아이가 태어나고 푸릇푸릇한 자연 곁에 살아보자 하는 마음에 강원도 속초로 이사를 결심했다. 먼저 아파트 리모델링 때문에 몇몇 업체를 비교하다가 가장 안전할 것 같은 속초 큰 대로변 엘지 베스트샵 안에 위치한 LX지인 인테리어를 방문해 상담 후 계약을 진행했다. 그렇게 착공이 되었고 완공일에 맞춰 이사 준비를 했다. 그런데 완공일 하루 전에 공사가 지연될 거라는 연락을 받았다. 삼 일 뒤 이삿날엔 무조건 집을 빼야 하는 상태였고 당장 갈 곳이 없게 된 우린 공사 지연에 대한 보상금을 약속받고 숙소부터 알아봤다. 하지만 여름 성수기 직전이라 그런지 고양이 한 마리와 이십일 개월 아기가 함께 지낼 만한 곳은 찾기가 쉽지 않았고 숙박비 또한 비쌌다. 결국 속초에선 숙소를 구하지 못하고 다른 지역으로 겨우겨우 구하게 되었다. 그렇게 우린 예정에도 없던 강원도 평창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이렇게 된 거 여행처럼 생각하자고 했지만 이미 마음속에 들어온 불안과 초조함은 긍정에너지를 빨리도 뺏어갔다. 다인아, 넌 그냥 여행처럼 신나게 놀아도 돼. 며칠 뒤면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다인이 앞에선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만 했다. 하지만 결국 일주일이 지나고 이 주가 되어가도 완공이 되지 않고 연락도 잘 되지 않자 불안함은 불길함으로 바뀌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난 새벽 네 시에 허겁지겁 차를 몰고 현장에 갔다. 불행히도 불길함은 맞아떨어졌다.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것뿐 아니라 수도가 터져 집에 물이 차고 있었고 가스배관을 잘못 건드려 가스까지 누출되고 있었다. 처음 느껴봤다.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숨이 멎을 것만 같은 기분을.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건 낯선 숙소에서 혼자 잠 못 이루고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가족에게 이 상황을 전해야 하는 것이었다. 결국 일일구를 부르고 출근 시간 아파트 한 개 라인의 수도를 잠그는 민폐 속에서 세 시간 만에 수도를 막을 수 있었다. 우린 엘엑스지인 대리점과 계약 파기를 하기로 하고 다른 업체에 나머지 공사를 맡겼다. 나머지 공사도 이 주가 더 소요되었고 그렇게 우린 숙소 네 곳을 옮겨다니며 삼십 일 동안 떠돌이 생활을 했다. 열 살 고양이 한 마리와 이십일 개월 아기와 함께 몹시도 무더운 여름 안에서. 공사 진행이 되지 않은 부분의 금액과 약속한 지체보상금의 환불을 요청했다. 그러나 LX지인 인테리어 대리점은 단돈 만 원도 없다고 대답했다. 우린 LX지인 인테리어 본사로 피해 상황을 알리고 다시 환불을 요청했다.
엘엑스지인 측에선 대리점과 계약한 것이기 때문에 환불이 불가능하지만 도의적 책임으로 삼십 일간 식비, 숙박비와 지체보상금, 그리고 견적서에 포함된 엘지 자재값 일부를 환불해주겠다고 했다. 대신 모든 에스엔에스 노출, 법률, 언론 보도, 블로그 게재 등을 하지 않는 조건이어야 했다. 그리고 며칠 뒤 엘지 자재값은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했다. 그렇게 되면 다른 피해 고객들에게도 모두 똑같이 환불해줘야 한다며. 우리 이외에도 피해자가 여럿 있었다. 결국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부분에 대한 피해 금액 이천칠백만 원 중 도의적 책임으로 약 팔백오십만 원을 주는 대신 어디에도 이 사실을 알리지 말라는 것이었다. 도의적 책임이라는 단어로 포장한 거래였다. 당장 몇 개월치 생활비만 남은 상황이 돼버렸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 처지가 마치 힘없고 가벼운 한 가닥 실처럼 느껴졌지만 우린 거래에 응할 생각이 조금도 없었다. 그렇게 입을 닫으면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거고 우리의 힘들었던 시간이 팔백오십만 원으로 퉁치는 일이 되어버리는 것이 싫었다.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전해질지 모르지만 돈으로 매길 수 없는 나의 가족이 한 달 동안 겪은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 지금까지도 나비효과처럼 퍼져버린 피해 상황들. 불합리한 기업의 처사를 알려야만 했다. 그렇게 오늘 난 단 백 원도 보상받지 않고 이천칠백만 원짜리 간판을 만들었다. 멀쩡해 보이지만 한번 깨지면 돌이킬 수 없는 신뢰와 같은 유리 간판. 지금까지 내용은 개인 감정에 의한 어떠한 서술도 추측도 없다. 본사 담당자와의 미팅 및 녹음된 통화 내용을 토대로 사실만을 서술하였다. 믿고 계약한 엘엑스지인 인테리어, 엘지 베스트샵 건물에 엘엑스지인이라는 믿음직스러운 간판이 걸려있고 고객들은 아무 걱정 없이 믿고 계약을 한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뒤에 엘엑스에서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는다. 표기되어 있지도 않은 대리점이라는 이유로. 아무런 계약에 대한 명시나 유의사항, 안전장치도 해놓지 않은 채 허술한 대리점 계약 및 관리로 이런 피해가 발생했는데도 최소한 본사가 주체가 되어 피해본 고객들을 대신해 대리점주에게 법적인 책임을 묻고 피해자들과 소통해야 한다. 그것이 도의적 책임이며 대기업 간판의 신뢰의 무게다. 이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도 속초 대형마트에는 LX지인 사기 대리점의 광고와 전화번호가 그대로 노출되고 있다. 지금도 피해자들은 나쁜 대리점주와 기업의 무책임한 처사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땀 흘려 번 피해자들의 수천만 원의 돈은 너무나도 쉽게 사라져버렸고 남은 건 지난 시간의 괴로운 기억과 스트레스로 지내야 할 앞으로의 시간뿐이다. 좋은 기업은 고객에게 만족을 주고 고객은 기업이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하게 받쳐준다. 고객과 함께 기업은 안정적으로 성장한다. 하지만 책임감 없이 싹둑 잘라내는 듯한 기업의 태도는 언제 어떻게 어떠한 화살이 되어 되돌아갈지 모른다. 누군가에겐 슬픔과 절망이, 누군가에겐 그저 무책임한 외면으로 끝날 일이라는 것이 너무나 부당하다. 하지만 똑같이 싹둑 잘라버려봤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저 이 같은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더 이상 누군가의 인생에 상처를 남기지 않도록 책임감과 신뢰 있는 기업이 되길 진심으로 바란다. 수많은 고객과 함께 얽히고 설켜 지금의 기업이 있는 거니까. 겉만 빛나지 않는 속이 빛나는 기업이 되길 바란다.
우리의 새로운 시작은 삐끗했지만 우리 잘못이 아니라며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라며 자기 합리화와 함께 서로를 토닥거린다. 엘엑스지인 간판은 가장 볕이 잘 드는 작업실 한편에 걸어두기로 했다. 저 간판을 볼 때마다 뭔가 투지가 타오를 것 같기 때문이다. 우리 집 여자 왕의 이름이 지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투지가 더 타오를 것 같기도 하고 없는 에너지 끌어올리느라 애쓴 지인이, 낯선 환경에서 잘 잠들지 못해 힘들었던 다인이, 네 번이나 이동하느라 십 년 인생에서 제일 스트레스 받았을 장군이, 뜨거운 컨테이너 안에서 마지막 생명줄 놓지 않고 한 달이나 견뎌준 행복이와 친구들, 다들 정말 고생 많았어. 이제 우리 가짜 여행 말고 진짜 여행 가자. 장군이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고 행복이와 친구들은 다시 새싹을 틔었다. 멈추지 않을 듯 내리던 비는 조금씩 멈추었고 하늘은 다시 파랗게 개었다. 그렇게 속초에서의 삶이 시작되었다.